우리도 지금 길 찾고 있거든? 우리도 지금 길 찾고 있어서.
아니 내가 보고 있을게. 님들 파밍하세요. 여기서 자꾸 무전기 소리가 나서.
아.
누구세요?
아니.
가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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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
보고 있을게요.
다시 가면.
가면 있대요. 가면 있대요.
문, 안 닫아주네?
왜 안 닫았죠?
어떡하지?
언니 뒤에 문 있어. 어떡하지?
아니.
아니.
마네킹 쪽으로 밟는다.
코일헤드 병정이 가면이요?
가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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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가면.
가면을 병정한테 가야 돼.
개독이 불러와 줄 사람?
개독이 어디 있는데?
개독이 어디 있어?
아까 내 근처에 있었던 것 같은데?
거기 가면.
가면 계속 도네.
간다.
둥글게 둥글게. 이거 한 명이 코일헤드 봐주고 한 명이 가면이랑 놀고 있을까요?
장기 문 쪽으로.
근데 여기 정문이 있음.
힘들
어디요?
가면 좀 잡아줘.
있어? 가면 좀 잡아줘.
템 없는데 난.
아.
아, 여기 지대에 있는데 그냥 가면으로 터트리면 안 되나?
이거 문 연결돼 있는 것 같아요.
가면은 못
문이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안
가면 못 밟나?
가면 죽었어? 아니 아직.
연어리가. 거기 누구세요? 그 손전등 든 사람. 삽 있어? 삽? 가면 있어. 가면.
아, 개독이다.
자무야 나 왔어. 자무야 나 왔어.
야, 님들, 이거 제, 아니네. 아, 야.
잠깐만.
야, 삽.
아, 타이밍이다.
샷건 이름. 샷건 이름, 샷건 이름, 샷건 이름.
그 가면 뒤에 가면 뒤에 가면 앞에 가면 뒤에 가면.
아니 이런 미친.
뛰어.
와, 저 뛰어.
가면 지금 세 마리야.
길 어디야? 길 어디야?
없어?
모르겠어.
길 어디야? 여긴가 봐, 여긴가 봐.
여기다, 여기다.
어? 이런 미친! 이런 미친! 야, 야. 어? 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없어요.
이 위가 정문이래요.
안 온다.
신령님 데리고 올게요.
네? 잠깐만, 브레이크 때문에 내 걸려.
어? 누구 납치됐어?
길 여기래요. 길 여긴데 왜?
납치됐대.
비명이 됐어.
잠깐!
님들 일로 와봐.
잠깐만, 잠깐만.
야, 이거. 야, 누구 죽었는데 방금?
아니 씨발 몇 명이 죽은 거야?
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야?
아니 왜 이렇게 미친 거?
아니 브레켓 미친놈 같아.
사라지고 있는.
아니 안 쳐다보고 뒤돌았는데 바로 쫓아오는데?
저 미친.
야.
손전등 아무것도 없는 걸 들고 와버려.
야, 여기 열지 마, 열지 마, 열지 마, 열지 마, 열지 마, 열지 말라고.
잠겼어? 나 문 있어. 언니 저기 맛있는 거 있는데.
왜?
어,
뭐가 있는데?
저기 보여? 초록 색깔?
터렛이 있는데?
야, 나 믿어? 나 믿어?
오케이, 오케이, go.
나 믿어? 야, 다들 나와.
오케이, go. 문 열었어, 문 열었어.
나와, 나가, 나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미친.
이거 봤냐?
간 거 같은데?
그러니까 나 천장부터 보고 있어.
아.
어, 지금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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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지금 지금 달려 달려 달려.
오.
대박.
터렛 있어요, 터렛.
아, 뭐야, 이 사람.
뭐야, 뭐야.
내가
가주세요 가주세요.
방금 도마뱀.
가자.
헤헤.
아린이가 이제 앞장서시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바보예요?
바보예요.
자기소개 잘하시네요.
내려갈 거야? 앞으로 가 그냥?
디디디디 바보.
아니거든요?
이거 문 닫아둘게요.
네.
아, 안, 문이 없구나. 들어가자.
아래쪽 아래쪽.
어? 터렛 소리.
아,
개쩌는 터렛 소리가 들렸어.
아 놀래라.
옆방이지?
어, 예삐.
아, 참.
예삐! 씨발 잠깐만.
왜?
야, 예삐 뒤에 왜 거미 있었어?
거미가 있었다고?
야, 일로 와봐봐, 일로 봐봐.
야, 이거 봐, 봐봐.
예삐 뒤에 봐봐. 야, 예삐 백 있어.
아니 백 들고 신났네 지금?
백 있어.
어, 저 얄미운 새끼 저거.
미친다. 네.
아니 미친 누가 문 열었어?
네. 내 역으로야 미치겠다.
누가 문 열었어?
나 나와야 돼.
아이고, 아이고,
어이구
아이고.
아니 죽였나?
어이구.
아, 나 이거 좀 줍자.
일단 시체 밖에.
이거 시체 일단.
어?
아, 뭐야, 뭐야.
이거 시체 때문에, 시체 때문에.
시체 두고 와?
얘들아, 이거 돋보기 챙겨와.
재밌어?
여기 정문인 것 같은데?
개꿀? 내가 같이 있어줄게.
<laughs> 너도 끼워줘.
아, 나도 끼워달라고? 그건 좀 곤란한디.
까비오.
그건 좀 해봐.
왜 나 밟아?
통, 통,
<laughs> 왜 나 당신 엉덩이가 보이잖아.
언니.
아?
통.
나 친구 데려왔어.
친구.
아야야야!
오늘도 보여준다면서 왜 점퍼를 보여주는 거야?
야, 앞에 멜로디가 있어.
야야야, 승리 승리 승리.
이런 미친.
아니 미친.
어때?
아, 미쳤냐?
아무것도 안 들어보여.
안돼 안돼. 아직은 안돼.
아직
아직은 안돼.
아니 이 사람들 가면 쓸 생각하고 있네.
풀어버리네.
님
그니까.
나 갈게.
안녕. 또 도서관이야. 나 귀신 봐요. 나 귀신 봐요. 나 귀신 봐요.
귀신 본다고요?
나 귀신 봐요. 화이팅 이러네.
화이팅.
아저씨.
나가는 소리 났는데?
나 귀신 봐요. 나 귀신 봐요. 나 나갈래요.
왜?
나 귀신 봐.
귀신 본다고? 돌아
저기 데리고 와야겠다. 인수가. 어 깜짝이야.
아니야 여기.
여기 나가는 길.
어,
여기 나가는 길이야.
어디? 누가 소녀? 왜 울어?
나 귀신 봐요. <laughs> 나 귀신 들렸어.
초원이 귀신 본대.
나 귀신 들렸어.
들어와.
네 엄마.
들어와.
엄마 저 그림 훔쳐왔어요.
들어와 들어와.
네.
정문도 빨리 찾음.
아 진짜?
문일령 정문 쪽에서 태어났어.
쇼. 나는 후문 쪽. 뭐지? 누가 뽀뽀했음. 내 귀에 대고.
쪽.
<laughs> 엄마 이러던데.
<laughs> 엄마. 옥수장?
호박이
템 다 버리고 있긴 한데 이거 죽은 것 같아요.
어디 갔지 귀신? 어? 왜 없지?
어? 목으로 바뀌었나?
어디 갔어? 진짜?
어?
내가 호박이에 있어서 그런가?
너...
어?
어?
모니터에도 안 보여.
그니까요.
우와. 어? 그럼 나 다시 들어갈래. <laughs> 다녀올게요.
네.
근데 2층 한 번만 더 가볼까 그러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좋아요. 2층 갈게요.
어디지?
여기에요. 어?
더 있는.
아, 한쪽 더 있어?
한쪽이 더 있어?
뭐지, 이 불길한.
내가 거기 했는데 안 봤을 수도 있어서 모르겠다. 열쇠를 못 찾았어.
매누.
아?
나 원래 귀신 타겟이었거든?
어.
어? 다시 된 거 같아.
내가 제대로 본 거야.
아니 함선에 있었는데 귀신이 갑자기 사라진 거야.
아니 귀신은 원래 사라진다니까요 중간에. 짜짜가 그거 귀신 없어졌다길래 내가 얘기했는데.
아 진짜?
사라져요 하고. 어.
그래서 나 타겟
사라졌다가 나왔다 그러는데?
원래 사라졌다 나왔다 거려.
타겟 토스 된 줄 알고.
당신은 아직도 타겟입니다. 죽기 전까지 타겟이에요.
<laughs> 이제 곧 너의 뒤에서 훅 할 거임.
나 아까 함선에 있을 때 귀신이 나한테 뽀뽀했어.
토스 하는 법.
귀신이 나한테 뽀뽀했다니까.
분리되면 돼.
간영이 죽었어요. 시체 옮겨주세요. 귀신 토스네.
귀신 개웃기네. 바로 죽었네.
아니, 어쩐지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뒤에서 막
내부에 마네킹 있는 것 같아요.
개 깜짝 놀랐네. 아, 내 진짜.
저희 정보는 다 나왔는데 혹시 안에 누구누구 있어요?
같이 후문할 사람.
귀신 이야기 그거 말하자마자 죽은 게 레전드긴 해.
근데 신화 위치를 저희가
그니까.
아, 뒤에서 갑자기 터져서 놀랐네.
아, 그니까.
설마
그 시체 한번 주워줄래요?
누가 봐도 마스크가
큰 벌레.
레비아탄이에요.
맞아요. 감사합니다.
큰 벌레가
큰 벌레?
그건 레비아탄의 큰
큰 벌레.
모르겠어요.
아니야, 궁금했어, 궁금했어, 궁금했어.
저예요.
잘했어요.
오히려 13타치다.
뭐예요?
아니, 기억이 안 났다고.
아, 그랬을까? 생각함.
시체 누구지?
아, 개웃기다. 큰 벌레.
아까 공파님 옮겨주는
환희가 이렇게 허접.
안녕하세요. 놀러오세요. 안녕하세요.
거인샷이라고 되어 있는데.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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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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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
밀어 밀어 밀어.
거인샷.
큰 벌레.
거인샷이네, 거인샷.
뭐요?
큰 벌레.
왜 놀리냐, 큰 벌레 하면서. 놀리지 마라. 맞네.
아니야, 매너 그럴 수 있다 생각한다니까?
큰 벌레.
알겠어.
큰 벌레.
큰 벌레.
어슈랑 보호요. 어슈랑 보호라.
큰 벌레요. 큰 벌레요.
어시 한번 더 가자. 어시 어시.
벌레요.
어슈 큰 벌레.
뭐 없으라고 아무도 안 했는데.
역방향 온.
했는데 양보 패판 더 비싸겠지만 먹을 것보다. 7시다. 지렁이 나올 수도 있겠다.
어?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.
알았어요.
빨리 퇴퇴하세요, 퇴퇴.
퇴퇴.
오케이.
왕콩트리.
아이씨. 큰 벌레, 큰 벌레.
왕벌레.
큰 벌레.
레비아탄.
<laughs> 매너가 큰 벌레.
<laughs>
어? 살아있구나.
어허, 미안해. 안 부를게 이제. 야, 들어줘, 너 거.
한 개, 내 템 한 개 잃어버렸어.
어? 내가 아니 모르겠다. 딱 가, 그냥 가, 그냥 가.
어. 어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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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렛. 여기 왼쪽에 터렛.
올라가면은 기지 가서 그거 할까? 끌까?
지금이니.
하지마.
어?
힘들어.
가자 가자.
이거 언제 가야 돼?
아니 말고 말고 좀 이따가 좀 이따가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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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어디가? 뭐야? 신이 어디가? 신이 어디가? 신이 어디가? 떨어지? 이 밑으로 떨어지? 아.
조은아 웃겨? 조은아 웃기냐고.
누가 죽었죠? 누가 죽었죠? 누가 죽었죠? 말을 해.
왜 놓은 것 같은데?
버리는?
모르겠어.
버리는?
아니 누구 옆에 있었거든? 그 친구가 갑자기 묶여 죽었는데?
버리는?
몰라. 둘 다 죽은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맨,
아, 하필 둘이서 올라와.
맨
삽도 없어. 너가 죽였어?
아, 내가 안 죽였어.
야, 사관 들고 왔어?
아니. 개쫄아서 바로 튀어왔지.
내 키보드 소리 들은 건가?
없어. 키보드 들리더라.
키보드 아, 들려 지금?
응. 개잘 들려.
쉣. 어?
오버링.
살아있다. 미쳤나봐.
오버라. 어느 게 더 비싸냐?
아야.
이게 더 비싸. 엔진 저거 싸구려임 버려 버려.
헐, 안돼. 두 개 다 들고 갈 테야.
일단은 이거 받아놓고 있을게.
넹. 핸들가 그레텔하고 있을게 나.
개콤에 있어.
어, 쉣.
한 두 명인가? 두 마리야, 세 마리.
연우, 오버링. 둘의 희생은 잊지 않을게. 어? 어, 돌아나, 돌아나, 돌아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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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내 건데, 이 개새끼.
왔다, 왔다, 왔다.
아이씨.
어? 야, 이거 가라고 하자, 이거 가라고 하자, 가라고 하자.
아, 이 개.
너가 그 템을 왜 갖고 있어? 어?
아,
너가 그 템을 왜 가지고 있어? 어, 천아!
아니.
아, 이거 실제 오빠들.
아니, 내가 템 두 개를 열심히 핸질과 그레텔 하면서 옮기고 있었다?
개넓어. 아, 근데 연결되어 있는 거다. 여기 왼쪽은.
안 보여.
오. 아, 깜짝이야.
아, 깜짝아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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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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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, 도망가.
어디더라, 길이?
아, 깜짝 놀라서 점프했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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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이걸 어떻게 참아.
여기 가는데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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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이걸 들고 가.
이 사람들 같이.
잠깐만. 어, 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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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 어떡해.
일로와, 초아, 우리 함께 여기서 맞이하자.
그래. 당신을 위한 마지막 선물이야.
어머.
받아줘.
오겠다, 우리에게 곧.
오겠다.
와라.
근데 처음에 여기서 바로 턴 하면 안 돼? 나오자마자? 어? 어? 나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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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니
나니 나니 나니 나니 나니 나니
나니 나니 나니 나니 나니 나니 나니 어?
나니 나니
있을 것 같음?
<laughs> 미친.
아니야?
이 너무 너무 먼데?
아니면은 너 먼저 집 갈래? 나 갔다 올게.
아니, 가지마.
받을 수 있잖아.
가지마, 가지마.
가지마.
이거 투표해?
나 위험하면 테레줘.
투표해? 투표해? 투표해.
내가 도착하면 텔해줄 수 있는데.
투표해, 투표해, 투표해. 아니.